Bitch, get out the way, get out the way, bitch, get out the way.
야, 빨리 가라고!
아, 주사님!
야!
아니, 다시! 아!
성공! 국민 여러분, 성공! 기주사님! 안녕하십니까? 기주사님! 기주사님! 기주사님, 안녕하십니까? 만나 올라오시죠, 기주사님.
카메라가 있네요. 아, 또 네.
기주사님, 머리띠 해드리겠습니다, 기주사님.
또 카메라가 있으면 또 나 어디다 나 프로에 또.
그럼요. 기주사님 머리띠.
<clears throat> 김주사님,
기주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이거
어떠셨는지요, 소감?
제가 직접 안전점검을 해보았어요.
자, 기주사님, 심호흡.
우리 국민 여러분들이 안심하고 이 시설물, 이 조형물들을 직접 즐기고 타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매우 안전한 시설로서 정말 잘 튼튼하게 이루어져 있어가지고, 게다가 제가 몸무게가 조금 나가거든요.
예. 예. 예.
그런데 끄떡 없어요. 너무 괜찮은 시설물이랄까요?
예. 예.
그래서 너무너무 추천을 드립니다.
예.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 그냥 스타일도 하셔야죠. 자, 이거 주시고, 자, 프로의 마음으로, 자, 우리 고향사랑 기부제 많이 사랑해주세요 하시고 갑니다.
야. 고향사랑기부제 많이 사랑해주세요.
Bitch, Get out the
주사님, 여기가 어디게요?
여기가 어딘가요?
작년에 새롭게 리뉴얼한 노을길 야영장의 카라반이에요.
와, 진짜 이뻐요.
원래 2대였는데 3대가 새롭게 추가돼서 총 5대예요.
아, 와. 국민 여러분, 여기 와보셔도 되겠는데요? 너무 좋은데요?
예약 자리가 없어요.
아, 자리가 없어요?
네.
그렇다면 아쉬울 것 같습니다.
<laughs> 근데 주사님, 이것들이 다 뭔가요?
<laughs> 네. 저희 고향사랑기부제 집 종류들 간단히 먹을 수 있는 것들이거든요.
아니, 아까 그 식품들도 어마어마했는데 디저트류까지 다 돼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럼요. 디저트까지 먹을 수 있게 어린아이들이 좋아할 수 있게끔도 다 돼 있습니다, 주사님.
아, 너무 좋다. 아까 뭐라 하셨죠? 무안하면?
양파!
그래서 이렇게 빨간 양파즙도 나오는군요.
아, 그럼요. 양파즙도 좋아요. 하지만 거기에 더해 저희 사과즙도 있답니다.
맡아볼래요. <laughs> 진짜 진짜 좋아요.
사과즙.
와, 또 어르신들이 이거 정말 좋아할 것 같은데 브로콜리 양배추즙이에요. 소화가 안 될 때 양배추 먹으면 진짜 좋더라고요.
아, 이게 100%거든요. 집이 말 그대로 아무것도 안 섞었어요.
아, 진짜 양배추랑 브로콜리만 들어갔겠네요.
100%거든요. 정말 좋습니다. 예. 아, 그럼요.
맛이 기가 막히겠네요.
맛이 정말 짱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또 하나 또 보자면, 사실은 게르마늄 황토에서 자란 저희 고구마 칩이거든요.
우와, 진짜 고구마예요.
네. 냄새까지 고구마예요.
아, 진짜 고구마인데? 이거 집에서 OTT 볼 때 밥처럼 이렇게 간식처럼 먹기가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럼요. 애들 간식, 그 다음에 영화 볼 때 팝콘 대신.
네. 너무 좋겠다.
엄청 좋아요.
그것뿐만 아니라 아이들이 참 좋아할 간식으로 이렇게 설레고라고 해서 아이스 군고구마처럼 살짝 벗겨보시면 이렇게 자그마한 고구마가 들어있거든요. 아이들이 디저트로 참 좋아할 것 같아요.
저희 조카들도 좋아해요.
인기도 많대요. 이쁘게 잘 나왔네요.
네. 그리고 또 뭐가 있냐? 이게 뭐게요, 선생님?
찐빵?
그럼요. 무안하면
양파!
양파찐빵입니다.
이게 전국에 유일하다는, 우리 무안군에만 있다는 무안 양파찐빵인가요?
그렇죠. 우리 무안군에만 유일한 양파찐빵.
너무 진짜 냄새가 리얼.
아,
쫀득함 한번 볼까요? 막 TV에서 막, 대박. 오, 진짜 듬뿍 들었어요.
팥 들어있는 거 봐. 팥 들어있는 거.
대박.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주사님.
어때요?
양파 향이 그대로 느껴져요.
아, 진짜? 그 정도예요?
네, 진짜 맛있어요.
무안하면 아까 뭐라고 하셨죠?
양파!
그렇죠. 목 막히실 텐데 우리 적색 양파즙 드세요.
양파에 양파인가요?
네. 무안하면 양파니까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원샷은 아니더라도 반샷. 그거 가지고 어떻게 맥을 추려요.
아.
양파의 기운을 느끼시려면 더 많이 드셔야죠. <gasps>
여러분 진짜 원액 그 자체입니다. 와.
원해.
원액. 주사님, 저 혼자 먹게 놔둘 거야?
네? 아니, <laughs> 주사님, 저는 사과 배즙 먹어보고 싶은데요?
안 돼. <laughs> 이거는 주사님 아닙니다.
색깔 너무 예뻐요. 오, 영롱해.
여성분들한테 좋은 양배추즙
저 소화 굉장히 잘 되는데
주사님 권합니다. 여기 있습니다. 권해볼게요.
또 주사님이 주시니까 또 감사의 마음으로 먹겠습니다.
원샷?
에?
<laughs> 원샷?
이거는 배가 아까 제가 밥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답례품이 너무 풍부해가지고 제가
좀만 더 드셔보세요. 진짜 100%를 느끼고 싶으면 좀만 더 먹어봐요.
네, 알겠습니다.
어때요?
와, 와, 건강해지는 맛이에요.
네.
그거 있잖아요. 몸에 좋은 게 입에는 쓰다. 엄청 유명한 말인데 아시죠, 여러분? 아시는 분은 지금 바로 댓글 남겨주세요.
사자성어?
네, 뭔가 있을 거예요.
사자성어인가요?
제가 지금 정신이 약간 혼미한데 뭔가가 있어요. 원래 알고 있었는데 지금 잠깐 기억이 안 나는 것 뿐인데
여기다가. 네, 네.
아무튼 저희 이렇게만 다양한 답례품들로 이루어져 있는 무안사랑 기부제 많이 사랑해 주시고
주사님, 빨리 많이 무안군을 사랑해주세요.
네? 네. <clears throat> 네, 기주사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 여러분.
기주사님도 많이 사랑해주세요.